자, 오늘은 오랜만에 모바일 배틀그라운드 해보겠습니다. 이번에 카페에 어느 분이 이 아케이드 모드가 또 새로 나왔다고 하셔가지고 좀 알려주셔서 즐겨보려고 왔어요. 솔로로 아케이드 모드 시작. 아니, 아니지! 잠깐만. 안 골랐는데. 아케이드 모드 안 골랐는데. 저격총 모드 이거 아니야, 이거 아니에요. 이 축소된 전장에서 100명의 참가자는 더욱 치열한 경쟁을 하게 됩니다. 그러니까 간단히 말하면 100명이 맵이 엄청 좁아져가지고 그 좁은 데서 싸우는 거겠죠. 이것만 한번 해보죠. 했던 거 또 할 뻔했잖아. 여러분, 그리고 참고로 오늘은 캠이 없습니다. 왜냐면 캠은 개그 방송을 하는 사람이 뭔가 켜놓는 듯한 느낌이야. 오늘은 실력 방송이기 때문에 제 실력을 감상하시라고 캠을 안 켰습니다. 진짜 짧게 나오네. 아, 내리는 거부터 시력이 나든. 내리는 거부터 지금 시력 뿜뿜 는 뻥이고요. 그냥 캠이 고장났어요. <laughs> 나도 키고 싶어. 없나? 사람 안 내려 여기? 이 축소된 전장에서 로족 정중앙에 아무도 안 내린다고? 애들 완전 쫄보들이잖아. 아니, 이거 실화인가요? 일단 AR이랑 저격까지 한 번에 나와버렸고. 어? 나이스. 슥슥슥슥. 슬슬 애들 와야 되는데, 아직은 멀구나. <laughs> 오오! 뭐야? 이 총소리는 AI가 아니야. 이거 사람이다. 사람이 오고 있구만. 하지만 나 지금 총구가 없어요. 있다, 있다. 오케이. 일단 이거라도 먹어주고. 저 위에서 내려오고 있다는 소린데 아직은 내가 장비가 부족하니까. 오! 놀래라. AI끼리 싸울 리는 없죠? 그러니까 아마 저 중에 무조건 한 명이 사람이라는 뜻이에요. 이거 마우스가 말을 안 들어. 이거 농담이 아니야. 이거 진짜 핑계가 아니라 마우스가 말을 안 듣는다니까요? 아, 이거 보여줄 수도 없고 이거. 어? 이건 무조건 AI죠? 이렇게 갑자기 뜬금없이 튀어나온 건 무조건 AI예요. 잘 봐. 헛, 헛. 이거 봐, 이럴 줄 알았어. 완전 쓰레기들만 있구만. 응. 그렇기 때문에 적이 오기 전에 내가 먼저 통수를 친다. 깜짝이야. 배율만 있으면은 애들이랑 좀 싸워볼 만한데 좀 배율이 없으니까. 저기 문 열려있다. 저쪽에 사람 있네. 오, 나이스. 먹었죠? 끝났죠? 잠깐만. 이게 아닌데. 슥슥. 끝났죠? 이러면 여기 사람이 있는 거 알았으니까 선공 갑니다. 선빵 치러 간다. 오, 100% 저 옥상에 있거든?
여기 없어? 없을 리가 없는데? 아니야, 페이크일 거야. 분명히 여기 있어. 어, 없네? 페이크를 내가 당했다고? 어? 넌 100% AI다. 너는 100% AI다. 어? AI겠지? 설마 사람이겠어 저게? 근데 소리가 이쪽에서 났는데? 제가 쏜 건데. 아이 설마. 근데 뭐야 이거. 맵이 좁아졌다는데 그냥 일반 경기랑 별반 다를 게 없는데요? 굉장히 실망적이야. 어? 이게 모드 새로 나온 모드식은 좀 그런데? 그냥 일반 게임이랑 똑같잖아. 맵은 좋고요. Mayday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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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좀 애매한데 거리. 저기 가기에는 조금 멀고 안 가자니 아깝고. 아, 남주기 싫은데 저거. 어떡하지? 차 있나 근처에? 어? 100% 사람이다 저건. 100% 사람이다. 맞췄어 이걸. 와, 이걸 맞췄어 나. 한 대 맞췄어. 저기 있다. 맞췄다 너. 맞췄어. 아, 저 잡을 수 있었는데. 응? 응? 넌 사람이다. 너는 사람이다. 오케이. 나이스. 사람 잡았다. 이 AI를 잡은 너는 사람이다. 100%다. 나 아까 버기가 나한테 오진 않겠지? 복수하려고? 매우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데? 어? 카구팔?
이걸 안 98T가? 저기 있다. 아까 걔네? 아까 걔니? 아까 너니? 야! 아! 맞췄는데! 헛! 아! 나오기만 해. <laughs> 헛! 아이, 까비! 복이야. <laughs> 내가 엄청 미울 거야. 어? 나 잡고 싶지. 내가 엄청 잡고 싶을 거다, 저 버기는. AI겠지? 어? AI는 저렇게 이상한 닉네임은 안 할 텐데. 또? 제발 내 앞에 떨궈주세요, 이번엔! 나 움직이지 않게. 안 보여. 어? 진짜 내 앞이잖아! 아니, 이걸 내려준다고? 아니, 싫어요? 진짜 내 앞이잖아. 아, 근데 이러면 시선이 집중되는데? 아니, 진짜 진짜 내 앞이잖아. 이러면 가야지. 어쩔 수 없지. 에헤, 이거. 시선 집중이 되더라도 집중 받아야지 뭐. 제발 길리, 길리, 길리. 제발 길리. 슥. 오, 길리. 헛, 슥. 슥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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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<laughs> 하지만 일단 정중앙 나이스. 엎드려! 어? 어? 이거 사람인데? 이 숨어있는 날 본 거면 이건 사람인데요? 역시, 역시 아이템 엄청 좋구만. 사람이었구만. 슥슥. 이거를 완벽하게 잡아버리죠, 사람을. 사람인데? <laughs> 사람인데, 사람. <laughs> 저렇게 헤엄치면서 오는 건 사람이죠? 혹시나 싶어서 봤더니 진짜 <laughs> 걸어오고 있네. 무슨 각인데? 4명 남았는데? 그러면은 저 스쿨에 있던 애랑 이 오른쪽에 있던 애를 좀 견제하면 되겠구만.
너 나와야 돼. 나와야 돼. 나와야 될 텐데. 나와야 될 텐데. 응? 너 나와야 될 텐데. 쟤도 날 봤나? 왜 안 오지? 저기도 있다. 아, 이런. 아깝다. 어? 아, 뒤에 있는 애도 나와야 되는데, 쟤도? 안 오니? 저 뒤로 돌아왔나, 설마? 아니, 이걸 안 온다고? 졸로 갔고, 한 명은 버기 타고 쫄로 갔고, 한 명은 이 근처에서 멈췄어. 이 근처에 있다는 건데, 그러면? 사운드는 이쪽인데? 뒤에도 조심해야 돼, 이거. 잠깐만. 이거 좀 빨자. 일단 위치 확인 저쪽이었고, 이동 경로는 정면. 어, 아니지! 이쪽 한 명 남았네. 그럼 이쪽이래! 어? 저 언제 돌아갔대? 아까 버기 타고 졸로 갔던 거였구만. 어디야? 일단 버기는 저기 있는데? 일단 버기는 저기 있는데? 어딨어 얘? 있다, 있다. 아! 이가! 핵이네. 아, 몰라, 핵이야, 그냥 핵이라고.